저희가 강아지가 죽었다가 다시 살았거든요. 하루 만에 다시 태어나게 되는 과정에서 너무 많은 도움을 주셔가지고.
제가 원체 강아지 고양이 좋아해서 액자를 또 그쪽으로 맞춰서 놔뒀고 그렇게
아, 맞아요. 실제로 이용하신 고객분들이 예쁘다, 아, 좋아해.
너무 좋아하세요. 일월 달도 솔직히 다들 비수기라고 하셨잖아요.
네.
저희는 삼 일 남고 다 찼어요.
다쳤어요. 안녕하세요. 라이프스테이 소행입니다. 오늘은 좀 특별한 아이와 함께 왔는데요. 강아지로 인해서 더욱더 특별한 인연의 수강생을 모시게 됐어요. 한번 들어가서 이렇게 에어비앤비까지 할 수 있게 됐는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들어가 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어, 순이 안녕.
저희가 강아지로 인해서 다시 강의로 만나게 됐고, 강아지 사업을 되게 잘하고 계세요.
네. <laughs>
크게 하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이런 자동화 시스템을 배워보고자 일 호점을 시작했습니다.
맞아요. 네, 소행님 덕분에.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에서 이제 애견 쪽에 대한 사업을 좀 하고 있고요. 이 순이가 병원에 잠깐 온 길에 소행님이랑 만나가지고 우연치 않게 이제 에어비앤비 얘기를 듣고 또 이렇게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실제로 가장 힘든 시기에 옆에 있어 준 사람은 평생 못 잊는데, 저희가 강아지가 죽었다가 다시 살았거든요. 하루 만에 다시 태어나게 되는 과정에서 너무 많은 도움을 주셔가지고 저도 이렇게 제 재능 기부 겸 수강생으로서 숙소를 어, 오픈할 수 있도록 도와드렸는데, 여기가 오픈하고 나서 결제가 너무 빨리빨리 돼가지고 여기는 꼭 와야겠다 생각을 했고, 여기가 강남구 숙소이다 보니까 많은 수강생이 계심에도 불구하고 또 여기 숙소만의 강점은 어떤 건지, 또 어떤 특별한 노하우로 고객 문의에 응대를 잘 하셔가지고 숙소가 이렇게 하루에 열 건 정도 예약됐죠.
네. 맞아요. 네. <laughs> 네. 네, 그냥 그날 바로 오픈하자마자 십이월 달이 거의 한 삼분의 이 이상이 거의 풀로 찼어요.
네네, 밤새.
일월 달, 이월 달도 계속 막 들어와서 너무 당황스럽게 진짜 깜짝 놀랐어요.
맞아요. 또 결제다, 또 결제다, 또 결제다, 이렇게
네, 네, 네. 직장인들이나 이런 사람들한테는 시간을 투자했을 때 이 정도 수입이면 저는 해볼 만하다고 솔직히.
대비 들죠.
네, 네.
사실 매장수로 따지면 이게 한 십삼 번 매장 정도 되나요?
네, 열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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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열세 번째, 그죠? 열세 번째 해봤을 때 그래도 이게 난이도가 좀 낮잖아요.
네, 그리고 일단은 투자비가 네, 완전 보증금 빼고 나면 제가 천만 원 정도의 다 세팅과 인테리어를 다 했거든요.
너무 적고, 그죠? 실제로 다 있죠. 그래서 실제로 여기가 보증금이랑 월세가 얼마예요?
이천에 백육십육만 원이요.
아,
그 외적으로는 청소도 완전히 다 자동화로 하고 있고, 저희가 이제 한 달 스케줄을 다 드려서 이제 십이월 달에 청소 이제 시키고, 그다음에 일월 달 것도 다시 이제 드리고, 음.
자동화
아직까지는 청소에 대해서 뭐 컴플레인이나 이런 것도 없고, 네.
없고, 지금 몇 일차일까요? 우리가 지금 촬영하는 게?
지금은 여태까지 청소한 거는 지금 열두 번 하고 있었어요.
정도. 근데 다행히 안전하게 자동화로 다 돌아가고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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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laughs>
실제로 여기 물품들이 지금 저희 물품을 다 사셔가지고 저희 집에 온 것 같고, 요거 시트지 완벽하게 잘 붙인 것 같아요.
네. 아. 네, 싱크대도 다 시트지 작업했고요.
어, 이거 너무 깨끗해요.
네, 다 시트지 이거, 이거 다, 다 시트지 작업 다 했어요.
네.
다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얼마 정도 들었어요? 시트지 작업.
시트지 작업은 제가 정확하게는 잘 기억을 못 하는데 십만 원이 안 들어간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너무 깨끗해요.
무광이어가지고 때도 안 타는 것 같아요.
네.
요거는 얼마 주고 샀어요, 이거?
그거는 삼만 오천 원인가?
그러면 삼만 오천 원 주고 사서 갈아 끼우는 것만 했어요?
<laughs> 네, 갈아서 끼웠어요.
아, 고.
요거는 이제 당근.
당근.
<laughs> 요거는 아니 저희가 이제 매장에 있었던 거 그거 갖고 왔어요.
잘 샀네요? 또 당근. 갖고 왔어. 아, 좋아요.
<laughs> 네.
좋고. 그리고 실제로 커피도, 커피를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네, 커피도, 예, 그래서 제가 너무 좋아해서 제 매장에 이제 머신기가 하나 좀 남는 게 있어서.
음.
네.
들고 왔어.
<laughs> 맨 처음에는 이제 짐 캐리어를 넣는 이걸 안 뒀다가 너무 불편해 하실 것 같아서 사셨는데 너무 좋아하세요.
그래. 써. 아, 이게 높아서 생각보다 안 쓸 줄 알았는데 많이 쓰시구나.
네, 많이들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두 개 준비해놔서 하나는 이제 일단은 피워놨어요.
쓰고.
네.
네, 그렇게 하고.
여기도 원래는 저희는 도배는 안 했어요. 도배는 안 하고 장판만 했어요.
아, 안 한 건데도 깨끗하네요. 잘하신 것 같아요. 장판은 기존에 무슨 색깔이었어요?
원래는 노란 그 촌스러운 색깔, 그 그런 색깔이었는데 하얀 색깔로 장판만 사십만 원에 깔았어요.
음, 네.
나머지 테이블이랑 이거는 이제 세모님이 권해주셨던 제품 리스트에서 네, 그렇게 주문하고.
디자인에 맞춰서 했고, 실제로 이걸 땡기느니 밑으로 하느니 말이 많았으나 그래도 현장은 또 괜찮네요.
네. 네, 원래 이게 이렇게 처지는 스타일이 예뻐서 이제 요거를 이렇게 진행을 해놨어요.
스타일인데. 아, 네, 가벽도 이렇게 친 것도 잘한 것 같아요. 여기가 실제로 현관이 이렇다 보니까 또 잘 되어 있고.
네네네네. 그리고 이제 이쪽 방 같은 경우는 제가 원체 강아지 고양이 좋아해서 액자를 또 그쪽으로 맞춰서 놔뒀고, 블라인드 처리해서 해놓는 게 좀 더 깨끗해 보일 것 같아서 블라인드하고 이제 포토존처럼 쓰실 수 있게끔 그렇게.
아, 맞아요. 네, 네. 네, 실제로 이용하신 고객분들이 예쁘다.
너무 좋아하세요.
아, 좋아해. 아, 요거 낮은 침대를 이용하셨는데, 어, 여기 이것도 있네요.
네네. 네, 이제 왜냐면 손님들이 이제 침대에 눕고 옆에서 리모컨이나 이런 선 같은 거 쓰시기 편하시게끔.
네, 이 색상도 예쁜 것 같네요.
네, 제가 제일 많이 신경 쓴 데가 이제 화장실이에요.
화장실. 맞아요.
네.
놀라울 정도로 깨끗하기로 유명하죠.
<laughs>
아니, 여기가 지금 바닥이 다르잖아요.
네, 저 이거 다 셀프 시공한 거예요.
여기 그러면은, 그러면은 물 안 흘려요?
<laughs> 아니, 흘러도 돼요. 방수 매트예요.
어, 방수 매트. 어, 근데 색상 너무 예뻐요.
네.
그리고 여기 펄, 이건 누구야?
네.
<laughs> 우리가 반짝이를 좋아하는 스타일이긴 하지만 펄, 펄 좋아요.
<laughs> 제가 네. 어. 벽은 페인트 칠을 하고, 이거는 셀프로 또 네.
너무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
셀프로 칠하고, 그 다음에 천장도 저희가 시공 셀프로 하고, <laughs> 이거 천장 보드를 저희가 셀프로 시공을 다 했어요.
뭐 한 거예요, 천장에는? 너무 깨끗해요.
그리고 이제 세면기 도기도 제가 아는 업체에 있어서 가서 사갖고 오고, 그거는 육만 얼마였어요.
이야. 네, 이거는 얼마였어요, 그러면? 헉, 너무 싸다, 너무 싸.
네, 그리고 이제 이 거울장도 저희가 다 바꾸고, 이거 문 사이즈 맞춰서 사가지고 문 갈았어요.
네. 받고. 이건 뭐 한 거예요? 네. 아, 문을 갈았어.
요 문만 바꿨어요.
그럼 얼마예요?
네. 요 문 팔만 원.
아, 싸네. 어디서 샀어요?
네, 그 인터넷으로 뒤지면 화장실 문 사이즈 재가지고 셀프로 문만 사실 수 있어요.
문. 여기는 안방이 되게 크네요.
네, 방이 엄청 커서 침대를 두 개 놨는데, 처음에는 이제 두 개를 똑같은 침대를 샀는데 이 헤드가 이 문이 안 닫히는 거예요.
네, 예쁘네요. 아, 딱 맞아가지고, 그죠?
네, 그래가지고 방법을 바꾼 게 이쪽을 그러면 템바보드를 넣고 여기는 띄자.
네. 뺐구나. 네. 네. 여기는 두 개, 두 개 해서 총 육 인 받을 수 있는 숙소이고, 여기 이제 화장하실 수 있게 만들어 놓고.
육 인, 네. 화장대, 네. 그리고 이제 옆집이 아기가 있어요. 소음 때문에 저희가 이제 벽에 소음 요거를 설치했어요.
아, 이거 한 거예요? 그래서 두께가 이렇게 있구나. 이거 얼마예요?
네.
한 십만 원 안 들어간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거 붙이니까 조용해요?
네, 조용해요. 네, 그리고 이거 이제 바닥도 현관도 깔았어요.
오!
<laughs>
밝은 색으로 하니까 예쁜 것 같아요. 저희가 보통은 다 그레이로 하다 보니까 밝은 색으로 하니까 예쁜 것 같고, 앉아서 그러면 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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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실제로 여기는 이천에 백육십육 그렇게 해보고 실제로 결제율이 굉장히 빨랐는데 여기는 한 달 매출 어느 정도 나와요?
네. 네.
해보니까?
어, 해보니까 십이월 달은 십일일 날부터 거의 이제 오픈했다고 보면 되겠, 네, 네.
아, 십이월 십일일부터. 네.
그러면 이제 삼분의 이인데 삼백십만 원이 나왔더라고요.
음. 나왔어.
안 해, 안 하면 안 벌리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실제로 순수익 백 이상이 남는 거죠.
네, 그래도, 네. 와, 그쵸. 만약에 청소를 본인이 한다고 하시면 훨씬 많이 남죠.
음.
일월 달도 솔직히 다들 비수기라고 하셨잖아요.
네.
저희는 삼 일 남고 다 찼어요.
다쳤어요. 안정적으로 잘 살고 있는데 어떻게 이렇게 새로운 도전을 하게 됐어요?
<laughs> 이렇게 만나가지고 뭐 하고 있으시다고 했을 때, 아, 또 뭔가를 하고 있으신 게 또 신기하기도 했고, 또 잘하고 계시니까 너무 또 좋았고, 저도 아, 어떻게 숟가락 하나 더 얹어서 <laughs> 네.
네. 네. 이 개월 차 이제 딱 해보니까 이 길을 안 시연님과 이 길을 몰랐던 시연님 중에서 어떤 삶이 훨씬 좋으세요?
한 게 좋죠.
어.
해보니까 새로운 삶을 또 할 수 있는 거에 대한 도전하는 것 때문에 또 재밌기도 하고 좀 약간의 활력소가 된 것 같아요.
음. 어. 벌어주는 거는 순수익 백이지만 여기 잘 돌아가고 청소하시는 매니저님이 비품 관리를 다 해주기 때문에 백 퍼센트 자동화가 가능하다.
네. 네. 그쵸. 네네. 아예 안 와도 되는 거라 솔직히 처음에 오픈할 때 신경 쓰는 것만 좀 해놓으면 나머지는 진짜 이만큼의 자동화를 할 수 있는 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직원, 네, 무-, 무인도 하고 있고 직원도 신경 쓰고 있고 하고 있는데, 그거에 비했을 때 솔직히 이걸 열 개 차릴 수 있는 금액이면 저희 매장을 하나 차-, 오픈할 수 있긴 하거든요, 솔직히.
무인을 하고 계시잖아요. 음. 음. 맞아요. 이거 한 십분의 일이잖아요. 그죠?
네, 그렇게 따졌을 때 투자 대비 수익률, 그 다음에 투자 대비 원금을 회수할 수 있는 거.
수익률. 음. 현업에서 십 년 넘게 하셨죠.
네, 네.
펫샵이. 그죠? 근데도 인증하는 거면 사실 좋은 부의 추월 차선에 잘 탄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그죠?
사람들이 돈을 벌라고 일을 하기는 하잖아요.
네.
근데 저는 그것보단 일이 좋아서 하다 보면 돈이 쫓아오는 게 맞는 것 같거든요.
맞아요. 지금 하시는 사업은 그런 것 같아요. 제가 강아지가 무지개 다리를 건너려고 했을 때 실제로 병원에 가서 도움을 받았고, 이렇게 힘들고 내 사업은 잘 되고 있지만 우리 강아지가 하늘나라로 가려고 할 때는 너무 힘들더라고요.
네. 네. <laughs> 그쵸.
그때 또 다시 이렇게 손잡아주고 병원 원장님이 다 봐주실 때 역시 수강생밖에 없구나 <laughs> 이렇게 생각하면서 오늘 또 인사를 같이 하러 왔는데, 거기에서 이제 본질 정도의 기본 욕구가 차면 그 다음은 또 나누고 그게 쫓아오는 게 아니라 저절로 자기가 돈이 들어오잖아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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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네.
그 사업을 또 먼저 잘하고 계시기 때문에 저도 이제 한 발 두 발 가고 있는데, 공간 임대업으로는 제가 많이 하고 있다 보니까 또 실행을 했고, 이 실행을 지속할 수 있도록 계속 텐션을 올릴 수 있도록 돕는 사람이 저인 것 같아서 계속 주기적으로 매달 매달 뵙도록 할게요.
<laughs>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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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면 오늘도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이제
엔딩은 저희 순위로 한번.
네, 네.
네, 순이. 오늘 순이가 어, 최신 유행하는 할머니 꽃 조끼를 <laughs> 입었어요. 이게 유행이라더라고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어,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말해주더라고요. 어, 순이 유행이네. 엄마는 유행이 아닌데 이렇게 아이도 꽃가라를 입고 왔습니다.